네, 안녕하세요. 육성입니다. 자, 오늘도 어제 이어서 특수임무, 네, 로난 특수임무로 해가지고 과연 얼마나 돌 수 있을지, 네, 실험을 해볼 건데요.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제가 요청을 받아서 로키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키가 자사 속도는 뭐 그렇게 좋지 않다고 제가 듣고 있는데, 과연 몇 번이나 돌아서 얼마나 생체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로난이 162개가 모여져 있고요. 네, 아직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로난 생체 데이터 6- 오늘도 6-5로 돌아볼 거고요. 네, 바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지만 제가 중간에 이제 첫 번째만 도는 거를 이렇게 화면을 그대로 녹화를 하고, 다음 화면부터는 이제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그냥 결과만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. 지금 6-6으로 돌았을 경우에 평균적으로 15번에서 16번 정도 돌 수 있었고요. 지금 6-5로 돌았을 때는 카니지도 그렇고 실크도 그렇고 19번을 돌았어요. 근데 아직까지 20번은 못 돌더라고요. 뭐 프록시마 같은 경우로 하시는 분들은 가끔 20번까지 돈다고 들었는데, 뭐 레드헐크도 빠르다고 들었고요. 근데 정확하게 아직까지 뭐 실험을 해서 검증이 된 거는 제가 아직 못 봤어요. 그래서 로키로 어저께 돌아달라고 한 분이 요청이 와서 아무튼 오늘은 로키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몇 번이나 돌 수 있을지. 이 중력장에서 이동속도 감소랑 공격속도 감소 때문에 확실히 좀 느려요. 자, 첫 번째 보스 처치했고요. 자, 봅시다. 아, 얻지 못했고요. 시간이 1분 7초. 1분 7초.
자, 지금부터는 이제 BGM 깔고 여러분 그냥 지금부터는 이제 BGM 깔고 네, 결과만 계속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오늘 로키로 한번 다 돌아보았습니다. 지금 로키 같은 경우에 제가 일단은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로키 지금 장비는 20강, 그 다음에 16, 17, 17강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네, 지금 특수 장비에는 회피 무시가 달린 이제 에너지 공격력 50% 냉기 피해가 달렸는데 딱히 뭐 그렇게 굉장히 좋은 거 달리지 않았어요. 왜냐면 제가 회피 무시로 이거 콜버스를 한번 잡아보려고 넣었던 거고요. 그다음에 스킬은 당연히 이제 배리어랑 네, 심리전 네, 만렙 돼 있고요. 그다음에 이소는 지금 매의 눈입니다. 매의 눈. 네, 지금 이 스펙으로 일단 한번 잡아봤고요. 지금 그래서 이제 총 네, 186개가 됐네요. 네, 이렇게 오늘 로난 특수임무 생체 데이터를 네, 로키로 한번 돌아봤는데요. 네, 챕터 6-5에서 돌았고 총 30분 동안 네, 18번을 돌 수 있었고요. 얻은 생체 데이터 수는 24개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네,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있고요. 다른 그 카니지나 실크에 비해서는 한 1회 정도 적네요. 그 횟수가. 그래서 로키는 자사가 조금 느린 걸로 확실히 판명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네, 추천 부탁드리고요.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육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